오늘서부터 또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뭐 이렇게 아플라고 하면 감기가 또 왜 걸렸겠어요. 그동안 나태했던 몸 때문에 그 몸이 그 힘든 또 부하를 이겨내려고 또 나쁜 것과 좋은 것과 막 싸우면서 몸이 아팠겠죠. 예. 아, 모두 즐거운 아침입니다. 예. 굿모닝이고요. 일어나서 미안, 낚시하러 가고 있어요. 아, 형님 좀 부럽네요. 내가 웬만한 사람들 잘 안 부러워하는데 형님 오늘은 조금 부럽네요. 아, 몸무게가 또 일 킬로그램가 줄었어요. 아, 몸이 아팠었는데 몸이 아파서 줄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네, 안 아프겠습니다. 네, 우리 망고땡님을 위해서라도 아프지 않겠습니다. 아, 감기를, 예, 감기였는지 코로나였는지 뭐 독감이었는지 모르겠으나 상당히 고통스러운, 어, 사 일을 지냈고 삼, 사 일을 이제 다시 운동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어, 몸무게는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밖에 빠지지 않았는데 눈에 띄게 복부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뱃살을 빼시려는 분들은 아, 런닝머신이나 뜀박질을 하셔라. 그거밖에 없다. 요행을 바라지 마라. 예, 그게 제 답입니다. 아, 가로세로연구소 김세희 대표 만세님, 예. 아, 닉네임을 좀 바꿔볼 생각이 없나? 나 당신 좀 되게 좋게 생각하거든? 가세연 김세희 대표님? 나 당신 좀 좋게 생각하는데, 아, 닉네임 좀 바꿔. 거의 아, 그래도 오늘은 그 원년 멤버들이 다들 자리해 주셔가지고, 예, 채팅창이 시작하자마자 막 활발하네요. 약속은 지켜야죠. 예, 오늘서부터 또 다시, 예, 어기지 않을 약속 다시 지키겠습니다. 얼굴이 점점 나, 나만 느끼는 거야? 점점 갸름해지는 것 같기도 한데, 살이 빠져도 좀 이쁘게 빠져야 되는데 막 빠지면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날카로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예. 근력 운동은, 예, 당분간 어깨 운동 위주로만 하겠습니다. 어깨 윈-, 운동 위주로만 하고, 등과 어깨 운동 위주로 하고, 하체도 뭐 병행하면서, 예, 그렇게 운동하겠습니다. 그 가슴 운동이나 뭐 이렇게 등이나 이런 데 키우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은 그 좋은 일을 하려면 다리가 또 튼튼해야 되잖아요. 다리 근육이 튼튼해야 되니까, 어, 시월, 조금 있으면 추석 지나고 봐도 또 시월인데, 시월 지나고, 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나 추석 때 진짜 안 쉬고 방송한다 그랬는데 다들 명절 뭐 제사 지낸다고 뭐 어쩐다고 이러면서 열 명 이렇게 들어오고 다섯 명 들어오고 이러면서 상태 벌어지기만 해. 근데 약간 이런 생각도 이제 들어. 어떤 생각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방송을 켰어. 켰는데 뭐 망고땡, 체리티, 뭐 라이언 공주, 구름이, 멋진 형님, 뭐, 뭐 가세연, 뭐 등등 이런 분들이 뭐 한 일곱, 여덟 명 들어왔어. 그렇다고 해서 방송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게 참 아이러니하지. 어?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게 아니란 말이지. 해야 된단 말이지. 그죠? 그러니까 또 우리 내, 우리 나이에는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 나이에는 또 아니다, 저기다 세워야 되겠다. 명절 때, 명절 때는 헬스장 사람들 별로 안 오겠지. 명절 땐 주의 하러 와야지. 아니, 뭐가 또 은큼해요, 형님. 다 그런 거지. 아니, 뭐 일 대일로 방송하는데 뭐, 뭐가 은큼해요, 형님. 치, 형님도 그러시면서 뭐. 에휴, 우리 또 아실만한 나이에. 영상통화라고요? 그건 아니고. 내가 애증하는 성균이, 차에서도 혼자 오디오를 빵빵하게 자연스럽게 채우는 성균이, 어쩜 이리 포스가 있을꼬? 꼬? 에, 예. 중요하죠. 아, 아직 코 감기가 시원찮은데 그래도 해봐야지 뭐. 아, 그리고 오늘 운동 끝나고 어, 좀 방송 좀 진행하다가 아, 원투대를 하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원투대랑 낚싯대를, 제 개인용 낚싯대를 만들어서 뭐 양어장용 아주 저렴한, 뭐지? 이것도 왜 이렇게 틀어놓은 거야? 방송은 서울대, 아, 지, 지잡대 수준이 아니라 그냥 감각을 타고나는 거야, 성균아. 성균이는 어디에 투입시켜도 자연스럽게 통화돼서 시청자들이 진정으로 웃을 수 있는 예능감을 타고났어. 낫다. 야, 너 하용이지? 너 하용인데 괜히 형인 것처럼 이렇게 자꾸 닉네임 갈아서 쓰는 거지. 확 그냥 이씨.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이게 반말하고 있어 계속 이씨. 하, 오늘도 운동 시작. 몸이 거짓말 안 하고 배가 많이 들어갔어요. 진짜로. 옆구, 옆구리가 많이 들어갔어. 옆구리가 많이 들어갔고, 어, 아무튼 뭐, 예, 살 많이 빠졌어요. 살 많이 빠졌고, 그러니까 근육량이 그대로인데 근육량이 좀 늘고 지방이 좀 빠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직까지는 아닌데 한 한 달만 더 하면 몸이 그만큼 뭐라 그래야 되나, 좀 가벼워졌다고 해야 되나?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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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할게요. 그냥 그렇, 그렇다는 거야. 뭐 말도 못해. <laughs> 아, 지금 현재 제 마음은 어떤 상황이냐면 한 시간 뒤 내지는 오늘 체력적으로 봤을 때 좀, 아, 몸이 좀 또 아플 것 같다, 이렇게 더하면 아플 것 같다 느낌이 왔을 때 그때 스톱할게요. 근데 아, 아무튼 땀으로 흠뻑 젖고 싶은 그 욕심 있죠. 예, 지금 빨리 그렇게 되고 싶어요. 약간 그 땀 나갖고 몸이 젖어 있는 거에 중독된 거, 중독된 것 같아. 그리고 우리 단톡방 새벽에 단톡방에서 대화들 많이 하시던데, 저 운동 컨텐츠 할 때는 단톡방에서 놀듯이 여기서 대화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주변에는 예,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저를 스트레스 받게 하고 힘들게 했던 분들도 몇 분 계셨었지만, 아휴, 사람들 모이는 곳인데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죠. 근데 저 하나는 약속하고 자신 있을 수 있어요. 예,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요. 저 진짜 많이 부족하거든요. 근데 후지게 살지는 않으려고요. 후지게 살지는 않고 싶은 사람이니까 오랫동안 가까이 두고 오랫동안 지켜봐 주세요. 몸이 아직 덜 풀려서 달리기는 이십 분에 한 번씩만 하겠습니다. 파워워킹은 계속하고, 뜀박질 안 하니까 평소보다는 조금 빨리 걸을게요. 야, 근데 진짜 몸이 많이 가벼워졌어. 진짜로. 무릎이, 무릎이 느껴지잖아. 아, 저 이 빠른 걸음으로요. 이 빠른 걸음으로 한 시간 동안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육 킬로미터 정도 타요. 예. 경보가, 경보를 해야지. 그, 뭐야. 살이 이쁘게 빠진다 그러더라고. 경보를 해야지. 다리도 이뻐지고. 아무튼 존나 멋있어질 거야. 기대해. 내가 일 년 동안 시끄럽게 살았으면 이천이십삼 년도는 조금 덜 시끄럽게 살고, 사 년도는, 이천이십오 년도는 봐봐. 메가톤급으로 시끄럽게 살 거니까.
내가 말을 계속하는 이유는 헬스 운동하는 채널들 보니까 진짜 운동만 해. 하고 진짜 운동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채널이 돌아가더라고. 힘들어도 마이크 비면 안 되잖아. 예의상. 안 그래? 아, 말하면서 운동하는 나는 안 힘들겠냐? 어? 이것도 호흡이라는 게 있는데. 맞아요. 몸, 몸 아직 목소리가 맹, 맹맹해요. 근데 그거 아시죠? 운동을 해서 티가 안 났을 때는 운동에 힘이 안 생기는데 운동하니까 라인이, 에? 조금씩 잡혀가는데 그럼 신나지 안 그래? 옆구리 이거, 이거 봐봐요. 점점 내려가잖아. 다음 달 정도면 여기까지 내려갈걸? 옷이 늘어진 게 아니라. 야, 이게 큰일 났다. 글이 잘 안 보여. 야, 씨. 아, 그리고 뭐 하나 여쭤볼게요. 저희 집에 이 뭐지? 눈이, 눈에다 뭐 넣는 거 이거 그거 택배로 왔거든요? 그거 누가 보내주신 거예요? 와, 십 분 했는데 또 땀난다. 야, 씨. 그래. 몸이 반응을 하는구나. 좋아. 오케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존칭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세희 대표님. 아, 좋다. 여러분들, 배 아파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추석 때 쉬지 마시고 가까운 헬스장, 한적한 헬스장 가서 마음껏 땀 내시고 마음껏 좋은 호르몬들 분비시키고, 예, 그렇게 하십시오. 아주 좋습니다. 정말 너무 좋네요. 진짜 좋습니다. 아, 땀 많이 나네. 진짜 누군가 하나가 시간대 딱딱 맞춰갖고 같이 한 명만, 여자든 남자든 한 명만 같이 운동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야, 이게 진짜 혼자 하기가 많이 어려워요. 진짜로. 오늘도 어머니 아니셨으면, 어머니가 아니었으면 일어나지도 못했거니와 운동 가시, 갈 수도 없었어요. 솔직히. 너무 깔아지더라고, 몸이. 약 먹고 자갖고, 감기약 먹고 자서 몸이 너무 깔아지더라고. 뭐든 잘 나가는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내일을 걱정하지 말고 오늘의 운동량을 걱정해. 내가 그랬었어. 한참 사람이 잘 나가게 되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뭐, 뭐, 뭐 계속 욕심이 더해가지. 근데 운동을 하게 되면 좋은 호르몬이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의 폭이 상당히 넓어지더라고요. 여유도 생기고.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 나는 여유 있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 이제까지 인생 살면서 겪어보니까 그렇더라고. 여유 있는 사람이 제일 무서워. 꿈쩍하지 않아. 그 사람은 조급하지 않으니까. 아, 여울사랑님 안녕하세요. 아, 좋다. 야, 진짜 좋다, 씨. 사우나 가서 이게 땀 나왔을 때 그 느낌이야, 지금. 그 상쾌한 거 있잖아. 이게 해버, 해버릇해서 그런지 힘들진 않아. 좋다. 좀 쉬었다가 뛰었다고 해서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안, 안 뛰었는데 숨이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이 분 걸리네, 이 분. 삼 일, 사 일을 약 먹고 누워만 있고 전자담배만 피웠더니 숨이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이 분 걸려요. 원래 사십 초면 가능했는데. 하, 지금 온몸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아, 얼굴에는 열이 지금 후끈후끈하게 돌아 올라오고 있고, 지금 모가지로 해서 막 찌릿찌릿한 게 막 턱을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뭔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그 증상을 시각하자면 좀비한테 물렸을 때 그 좀비 바이러스가 온몸에 퍼질 때 그 파란색으로 혈관 타고 올라가잖아. 약간 지금 그런 것처럼 찌릿찌릿한 게 혈관을 타고 막 지금 여기까지 막 올라가고 있어. 좋은 호르몬이겠지 그게? 아, 야, 그래도 나 신단장 하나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게 됐어요 라는 사람이 벌써 두 명, 세 명 생겼거든. 야, 얼마나 좋은 거야. 어? 이게 얼마나 좋은 거냐고. 어? 아, 아, 좋다. 참 신기하죠? 종아리가 아까 십 분 정도 될 때까지만 해도 터질 것처럼 너무 뻐근하고 뒤질 것 같았는데 그 궤도를 딱 넘어가잖아요? 희한하게 종아리가 하나도 안 아파요. 참, 이 몸은 참, 우리 신체는 참 오묘한 것 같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혹시나 하는 얘긴데, 여기 운동을 해봤던 분들 중에 심장이 막 터져 나갈 것 같지, 막 바로 막 좀 있으면 뒤질 것 같을 때 있잖아요. 그 궤도만 넘어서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뭐 그런 것도 있나요 혹시? 심장도? 형이 이런 얘기 하나 해줄게. 미국의 어떠한 어? 유튜버가 조그만 책갈피, 그러니까 클립, 그 클립 하나로 일 년인가 몇 달 만에 집을 샀어, 이 새끼야. 세상에서 해서 안 되는 게 없어. 알겠어? 시청자가 이 새끼야. 다른 사람들랑 왜 얘기해? 나를 보려고 들어와서 왜 다른 사람들 보고 앉아있어, 이씨. 어? 예식장에서 네가 신랑인데 신부만 봐야 될 거 아니야? 왜 하객들을 쳐다봐? 어? 저 새끼 글 지우니까 페이지가 휑해지네 그냥. 아. 와, 콧물 나오고 땀 나오고 뒤지겠다 지금. 야, 이 뛰는 거에 숨이 이렇게 안 돌아온다고? 갑자기? 내 몸이 안 좋은 거요. 감기 걸려갖고 체력이 안 좋아졌던 거요. 야, 큰일인데 이거. 결시, 아동, 결시, 아동, 결시, 아동. 걷기는 걸어서 그래요. 그러, 그래요? 걷기는 뭐라고? 지연 안 된다? 그게 뭔 소리야? 결시, 아동, 결시, 아동, 결시, 아동. 와, 감기 걸리고 바로 운동하지 마세요, 여러분. 약속을 저는 지켜갖고 하는 건데, 와, 최악이네요, 지금. 오늘 이거 걷기만 한 시간 하고 운동 끝날 것 같습니다. 체력이 최악입니다, 지금. 와.
뭐? 천국의 계단? 아니, 그건 아직 아닌 것 같아. 천국의 계단은 아직 아니야. 이 걷기 종아리 근육서부터 단단하게 해야지. 내가 얼마 좀만 걸으면, 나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기형이거든요. 사고 때문에 어렸을 때. 그래서 그런지 많이 안 걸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남자들 종아리 막 복숭아 알같이 하나씩 있잖아요. 그거 흉한 게 아니에요. 그런 남자랑 결혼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런 남자는 심장마비를 안 죽어요. 허벅지 근육과 종아리 근육이 튼튼한 남자, 예, 그런 남자 위주로 골리십시오. 실패는 없을 겁니다. 야, 온, 온 머리가 다 찌릿찌릿해. 왜 이러지? 전기 온 것 같아. 아, 근육통이 아니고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막, 막 흥분했을 때 막 이렇게 막 찌릿찌릿거리면서 막 이 팔 여기 어깨 쪽 막 그러면서 전기가 막 올라와요, 머리 쪽으로. 아, 근데 나, 기분 나쁜 게 아니에요. 약간 찌릿거림이 좋아요. 변태같이 들리겠지만. 아. 물 마셔야죠. 혈액순환이라고? 근데 혈액이 이렇게 빨리 돈다고? 아, 이게 찌릿거림이 여러분 지금 상반신 전체로 지금 번지고 있어요. 이게 누우니까. 아, 야, 이거 뭐냐 이거. 무조건 날씬해질 거야. 꼭 날씬해질 거야. 네, 음악이 없는 게 좀 좋아요. 그냥 제 숨소리만 들리는 게 좋아요. 고요하잖아. 나이, 제 나이 사십이 넘어가서부터는 아, 시끌벅적한 데가 싫어지더라고. 와. 야, 오늘 안 되겠어. 아, 이거 상태가 안 좋은데 이거. 야, 집에 가야 되겠다 이거. 아, 창백해진다 얼굴. 아, 그럴라고. 앉아있다 움직여야 되겠어. 아, 야, 이게 땀이 아니라 식은땀 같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오늘은 일단 철수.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어지러워. 얼굴이 창백해지면서 막 얼굴에 있는 피가 쫙 말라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어 지금. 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야, 코가 막혔었거든? 이 엘리베이터 더러운 냄새는 씨발 그걸 뚫고 들어온다. 와, 씨. 이건 진짜 아니다. 잘못했다, 이거. 아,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저 원래 이렇게 방송 안 하는데, 와, 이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오늘 이거는 급똥쯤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급똥. 아셨죠? 똥이 매려워서라는 게 아니라 이건 죄송한 거예요. 맞아요. 내가 겸양 떠는 게 아니라 이건 죄송한 게 맞아요. 방송을 하려 한다는 새끼가 아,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되거든. 야, 감기약 먹고 운동해서 그런가? 어? 야, 내가 정신 상태가 이렇게 나약한 상태, 새끼가 아닌데 이걸 못 이겨낸다고? 야, 운동 한 시간 하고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내가 몸이 아파도 이 새끼야. 그건 무슨 비유야, 이 새끼야. 아파 뒤지겠는데 엘비스 프레슬리 변비 얘기는 왜 하는 거야, 이씨. 야, 비계만 태운 게 아니라 이 새끼야. 지금 피까지 태운 것 같아. 나이는 못 속인다는 소리를 자꾸 어르신들이 하는 이유가 이런 건가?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씨. 하, 우리 형이 그랬어, 근데. 야, 성균아, 형이 같은 뱃속에 나와가지고 하는 소린데 사십, 오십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더라. 할 수 있을 때 지금이라도 해놔라 그러더라고. 오십 되면은 하고 싶어도 못한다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어떻게든 하려고 한 거거든? 야, 근데 이건 아니잖아. 어, 어지러워, 이거 와, 어지러워. 엄마 미안해, 시끄럽게 들어와서.